그런 식으로 코르키가 쏠라다가 안 쏘고 이렇게 멈추는 거, 그거를 고쳐줬는데 사실상 버프. 상황이면 겹쳐도 쓸만할 것 같기도. 아, 보고는 못 참. 아니야, 참아.
난 할 수 있어요. 응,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.
먼저 좋아. 한 개. 아, 오.
샤브널!
야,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. 이래 되면 오렘 reroll 쳐서 1코 삼성 붙인 다음 코르키를 같이 찾는 걸로 천천히 갑시다. 오, 적당하다. 적당하게 붙고 싶은 애 만남. 무대복원 갔다가 바로 가갑 하나에 카운터 맞고 지옥 갑니다. 그거 되게 위험함.
슈기 슈기 슈기. 절대 제 맘대로 편하게 해선 안 돼요.
자, 꺼하 완수엉. 자, 피관리 및 기도. 림랩 코르키. 갑자기 아, 코르키 이성이 두 개 빠져있네. 삽됐네. 어? 잘했어!
내 목소리를 따라와.
착하다. 아유, 착하다. 느낌이 좀 아파도 참는 게 좋은 느낌이다, 이번 판. 공변방.
오칼라노 마카.
서두를 것 없어.
깽깽이 발로 갈까요? 맞아! 보라색 맞았어.
40 얼마까지만. 최후의 저지선. 뚝배기. 예, 죽은 줄 알았던 애들도 거의 안 죽었고 사정이 좀 그렇습니다. 지금 보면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문제는 코르키가 일성임. 아직도. <laughs> 유일한 문제. 왜 얘는 아직 1인가? 명은 고인이 됐다. 좀 해야 돼. 확실히 코르키 뻘폭탄이 안 날아가니까 화력이 보장이 됩니다.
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.
보장이.
멋지네.
그냥 미치도록 버프 받은 느낌. 그냥 미친 버프를 먹은 느낌이에요. 지금 써보면.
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?
써. 이온 같은 걸 좀 기다릴까 싶어가지고 용발이나. 아, 지금 되게 좋아. 써! 아이고.
깽깽이 발로 갈까요? 맞다! 보라색 맞았어.
일하면 렙업을 해도 되긴 해. <laughs>
응, 거기 방이나 비어있지.
아이야. 와, 이번에도 헛방. 옛날 같았으면 헛방 맞고 갱플 살고 한두 번 때리고. 지팡이요. 거학 블루 고정에 지팡이 딜템 아무거나요? 네, 그래도 괜찮아요. 사실 고정템도 없이 가도 돼. 블루 빼고 가도 돼. 상황에 따라서는. 어? 코르키 졸라 잘 나오는데 템만 이상하다? 일단 꽂으세요. 꽂고 패면 됩니다.
응, 거기 반이나 비어있지.
뭐지? 아니 진짜 뭐지? 왜 이래? 빨리 나오면 그냥 빨리 줘서 다 뚝까 패. 그럼 다 해결돼요.
안 돼. 죽어. 이것도 옛날처럼 뻘미사일 날라갔으면 100% 지는 싸움.
응, 컵이 반이나 비어있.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라고?
스탑. 아이고. 이걸 못 꼈네. 아. 오! 오! 근데 얘 딜이 지금 뭐 이렇게 세냐? 원래 이렇게 세냐? 나쁘진 않네요. 되게.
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.
진짜 운수 좋은 날이다. 여기도 운수 좀 좋으신 분 있네. 내려와.
튤립은 샤브노이파 오칼라노 마카.
날 죽이고 싶어?
베이가 뜨면은 준내 재밌을 예정임. 블루 있기 때문에. 시작. 베이가 깔아놓고 얘가 치기 시작하면 마무리가 너무 잘 돼가지고 진짜 아름다운 그림이 예정되어 있는 새끼들 좀.
하고배.
오! 좋았어! 선생님 앞으로 1초. 억울하냐? 나도 억울하다. 내가 같이 안 나와서. 베이가 아이템 완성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스킬이 한번 빡 해가지고 못 죽이면은 이길 게임을 계속 진단 말이야, 한 번씩. 근데 이제 이길만 하면은 확실하게 이겨요. 그러니까 이길만 한 걸 확실하게 이길 수 있게 됐다, 이렇게 보는 게 맞지. 잘 가라. 네가 싫어서 양쪽으로 찢어놨다.
안 돼. 왜?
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.
사카단 말이야. 그만 웃어.
오. 아, 이 집 서비스 좋네. 장사할 줄 아네. 데미지. 이히. 깽끝! 데미지만! 요들은 신이고 코르키는 뭐지? 교주쯤 되나? 그냥 딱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되겠다. 좀 이제 베이가 각이 보이면 베이가 줄만한 거 뭐 루시안이나 누가 슥 짚고 있다가 싹 들어오면 끝! 그럴 것 같았어. 이리 와. 베이가는 신이다.
죽음의 향기가 나는.
어? 선생님은 개를 이기지 못하시네요. 개한테 물려서 사망. 끝! 요들은 신이다. 한 며칠 정도는 그냥 요들만 빠세요. 빨면 됩니다, 그냥. 이거 이번 밸런스 패치 이후에 코르키 너무 심각한 버프. 진짜. 진짜 어쩔 베이가 저쩔 코르키. 와.